아멘. 오늘은 구원의 선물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원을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2장 8절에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선물인가? 그것은 선물로 받지 아니하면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크고 귀하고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받기를 원하는 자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정말 사랑의 하나님의 특성 중에 가장 큰 것이 있다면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주는 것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가 용서받지 못했다면 자기 스스로 용서받기를 거절한 경우만 있을 뿐이며 하나님의 편에서 용서하기를 거절하는 일은 없습니다. 진심으로 죄된 생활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새 생활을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는 용서의 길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길을 열어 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아무 조건 없이 다른 사람을 용서해주고 용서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주저할 필요가 없습니다. 용서해 주실까? 안 해주실까? 어떻게 생각할까? 말하기도 부끄럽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라도 밤이건 낮이건 새벽이건 한밤중이건 은혜의 보좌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라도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를 향하여 갈 때 머뭇거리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격식도 없습니다. 뭘 싸가지고 갈 필요도 없습니다. 시간을 약속할 필요도 없습니다. 부끄러울 것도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도 없습니다. 언제라도 가면 받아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비하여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는가? 이 시간 돌아보고 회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100데나리온, 1000데나리온 빚진 사람들의 목을 잡고 감옥에 가둬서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구원은 값없는 선물이다. 이것은 값으로 사는 것도 아니요, 노력으로 이루는 것도 아니며 선행으로 보상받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믿으면 받을 수 있는 선물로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값이 없다는 것은 값어치가 없다는 것이 아니고 값을 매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 그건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을 주를 위해 헌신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우리는 구원을 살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목숨, 죽음, 십자가 외에는 그 구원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온 천하를, 이 우주를 다 판다 할지라도 구원의 값을 지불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만이 그 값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그것을 지불해 놓으셨습니다. 값을 매길 수 없는 그 구원, 그것을 우리에게 조건도 없이 선물로 주셨다는 걸 생각할 때 우리는 너무나 오늘도 감사하고 은혜롭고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그곳에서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서로 용서하고 용서받으며 오늘 하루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에 같이 기도할 기도 제목은 우리 송호근 장로님 가정, 송현옥, 송현남 집사님, 또 유경아 성도, 또 우리 이상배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